안녕하세요. 민트티입니다. 제가 오늘 아이엠스타 카드 뽑기 기계 3번인가 4번, 아니 3번 올렸죠? 너무 많이 올린 것 같아요. 이것까지 올리면 3번이고요. 이거는 제가 지웠다가 다시 할 거고, 지웠다가 지웠어요. 그래서 다시 할 거예요. 일단 갖고 와볼게요. 요거입니다. 위에서 보여드릴게요. 이런 건데 동전 갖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800원을 가지고 왔습니다. 8번을 뽑기 위해서 일단 동전 투입구 알려드릴게요. 동전 투입구는 여기입니다. 보이시나요? 여기. 요거는 레버입니다. 오른쪽으로 돌려주셔야 돼요. 일단 먼저 동전 넣을게요. 100원부터 넣을게요. 레버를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장. 오리멘탈 리브라 히비밴드가 나왔습니다. 뒷면을 보이자면 100원. 레버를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1기 카드 나올 수도 있고 2기 카드 나올 수도 있어요. 한 장. 다시 한번 얘기해 줄게요. 블루밍 플라워 카추샤 나왔습니다. 뒷면, 앞면 100원 넣어볼게요. 뽑을게요. 레버를 돌려서 두 장이 나올 때가 있습니다. 두 장 나왔네요. 한 장, 두 장이 나왔습니다. 소개해드릴게요. 사이버 핫 미니 스템 매지션 팬츠가 나왔습니다. 대망의 500원 넣어볼게요. 돌릴게요. 세 장.
네, 나왔습니다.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 다섯 장이 나왔습니다. 핑크 스테이지 스커트, 핑크 스테이지 슈즈, 캐주얼 서머 카디건, 글리터 바이올렛 코르셋, 밸런타인 스타일 케이프가 있습니다. 내부 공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분을 여는 것입니다. 테이프가 있어요. 이렇게 생겼어요. 보시면 대충 이렇게 있고요. 동전은 동전 구멍에다가 그냥 동전을 넣으면 이렇게 그냥 들어가는 원리입니다. 동전을 그냥 뺄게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카드가 있습니다. 카드를 채워볼게요. 카드를 채워보면 옆에 이렇게 가로막 있죠? 왜 해놨냐면 카드가 옆으로 막 쏠려가지고 안 나올 때가 있어요. 레버에다가 고무줄을 당연히 해주셔야지 나오겠죠? 그리고 요거는 카드랑 돈이랑 안 섞이게 하는 거고요. 여기 밑에는 카드 나오는 곳 보이시죠? 카드 한번 뽑을게요. 고무줄 때문에 보시면 나오는데 잠시만요. 나오긴 해요, 이렇게. 자, 나오는데 왜 갑자기 이상하게 나오죠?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나옵니다. 지금 3장 뽑혔죠? 한 장, 두 장, 세 장이 뽑혔습니다. 핑크 스테이지 베스트, 레드 스테이지 스커트, 레드 스테이지 펌프스가 나왔습니다. 그럼 내부 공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민트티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세요. 안녕!